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요 해볼
빠졌다고?
부모들 이제 술 먹고 고기가 먹고 안 본 거지 애를.
것은 바로 피아노 타일 징글벨 사, 사백
안녕하세요.
그래서 그래서 경찰 그 일일구 와가지고
점 넘기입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물쳐놓고 올 때는 해가지고
어,
어, 저도 한번
찾아나가.
피아노 타일이 여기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저도 피아노 타일을 지금 찾고 있는데요.
애는 무조건 무릎까지 차도 애는 무조건 봐야 되는 거요.
어, 어디죠? 제가 자, 찾았습니다. 자, 저도 지금 찾았는데요. 아, 할지 잘 할지 모르겠네요.
피아노 타일은 뭐 제가 전문이에요.
네. 아, 그럼 징글벨에서 누가 제일 많이 따는지 해보도록
아, 저 여기 옆에 있는 분은요, 그 현예진님이라고 있습니다.
봐봐, 저는
그럼 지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징글벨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 징글벨이에요. 징글벨, 징글벨.
아, 당신 쉬었던 것 같은데 왜
아, 근데 징글벨이 저, 자, 한번 징글벨 해보도록 하죠. 별말 없이.
장어 명가가 요거 그 뭐야?
플레이.
권인수
하나, 둘, 셋. Oh my god.
왜요?
잠깐만, 잠깐만요.
아, 졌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진 게 아니라 와파가 안 잡혀요. 와파.
오만 구천 원. 이 인에 오만 구천 원.
나 와파이 못하는데.
그지? 어? 똑같지? 어, 그지?
우리 한 팔만 원 만 원인데?
저게 저거 빨간 양 국물들이.
아, 렉 잡히네. 아, 뭐죠? 렉 너무 잡히는데?
하진아, 저희가 더 싸지.
어?
우리 저기는 한 팩만 있으니까 사만 원.
다릅시다.
그지?
저기가 더 싼 것 같아.
제대로.
그지? 그럼 여기 저거만 먹냐? 이것저것 또 먹으면
둘 다 주스긴 한데 저기 싸네.
아, 이게 렉이 잡히네.
나도.
자, 제대로 하기로 하시다. 이게 잘 안 잘 되면 빠른 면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느려.
아! 네, 계속하시.
아, 진짜 너무 손이 아프네요. 아!
아, 저도, 아, 저, 어, 나, 나 하진이 저보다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렉 잡혀요, 렉.
저도요. 전 집에서
빨리
아, 지금. 아, 왜요?
오빠는 매운 거 먹고 싶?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어디서 매운
아, 가보겠습니다. 자, 쏘리 저기, 네. 저 예진이 조용히 해주세요. 저 방송 찍고 있어요.
저도요. 아니, 하진님 말해주세요, 지금.
아, 저, 저 옹영님이에요.
어? 칠, 칠 레벨업?
저기 저 옹영님이에요.
야.
저기요, 예진님.
네, 하진님, 새로운, 새로운 거 했습니다.
아, 저 옹영님이라고요. 저 이옹혁이에요. 알겠죠?
새로운 카메라 있습니다.
저기 옹영님이라서요, 옹영님.
왜요, 옹영님?
예.
와, 집으로.
왜, 예진님?
아유, 저 새로운 거 카메라 했어요.
아, 새로운 거?
새로운 거 했어요.
오, 저는 사백 점 넘기입니다.
칠레버.
오늘의 채널 사백 점 넘기.
와! 어, 사백 점. 오씨, 빨라져요.
사백십 넘이야?
아, 너무
우와, 씨. 미쳤습니다, 속도.
아,
저 벌써 이십 몇이에요.
지금, 저는 시,
사백 점 금방 넘기는데? 아씨! 아.
어, 혜진님 이만큼 있습니까?
제가 징글벨 얼마나 간지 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넘었고요. 제, 저는요, 이십사까지 갔습니다.
네.
자.
이십사. 트린치,
오, 저 최고 점수가 사백십팔이네요.
네?
자, 한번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 작, 저도, 저, 오백이, 오백일 수도 있고,
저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차 타서, 자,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손 떨리는, 아주 그냥 손 떨리는 게임. 역시나 피아노 타일이죠? 예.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안 돼요.
아!
이게 뭘, 오우씨.
아, 다시 할게요.
아, 진짜요? 저는 사백 점 넘기.
저는 오백 점 넘기.
아, 저는 징글벨 베스트 넘, 점수를 넘을 겁니다.
아, 저도요.
우리 점수 알죠?
끝까지 할 거예요.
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저 언제 천점 갔어요?
저 만점 갔어요.
뻥치지 마세요.
진짜,
아우, 거짓말이고요, 현진님. 예.
오빠 할머니 아빠랑 피부할 때 했어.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끝까지 가고 있습니다.
혜진님, 조용히 하세요. 저 지금 강의가 되잡니까?
그거를 네이버
전 진짜 사백십팔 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왠 줄 알아요? 제가요, 최고 점수가 사백십팔이에요. 징글벨.
저 사백, 나 오백인데.
와, 씨.
제일 잘
짱 힘듭니다. 이거 깨는 것도 힘든 거 아시죠?
네.
아.
졌으니까 저는 아까 틀렸는데.
자, 제대로 들어왔어.
저는, 난 징글벨 고수예요.
징글벨 고수님, 예.
아, 그래서요. 형님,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어요.
저 지금 이백으로 됐어요. 오, 이백 넘을 것 같은데. 이백 넘습니다.
영재 돈가스집 짬뽕 어디 짬뽕?
오, 끝없는 달.
끝없는 달.
네. 아,
저는 사백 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오백 넘었는데. 오백 됐어요. 저는 오백.
오백?
네.
돈가스집.
어, 저 최고 점수! 저기요, 저 최고, 점수, 어, 육, 육.
어. 내가 말한 데 맞지?
육백, 육백십구 정도?
아니요, 거기까지는 안 가봤어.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최고 점수가, 최고 육백삼. 하진님 정말 저한테 말하세요.
어, 왜 나간 사람
제가 최고,
아!
하진 이것 봐, 최고 점수.
아, 육백삼십!
하진아, 너 엄마가 뭐라 그랬냐? 어?
왜? 어?
시끄럽다고. 조그맣게 얘기해. 너 진짜 계속, 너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피해를 주셔서 죄송합니다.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발 양해요.
구독과 좋아요 백
갖고 와야겠다.
일단은,
퍼센트.
응, 나 나가버려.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꼭, 꼭, 꾹, 꾹 눌러주세요.
안 나가.
아,
자, 지금 화면이 안 보이죠? 잘? 예, 이걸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접속하면 다이가 더 많아요 라고 여기 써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자, 한번 이거 끝없는 다이에 나온 상자를 여러분들한테 개봉 박두!
아, 백 점. 아, 잘못했어. 박수 해보세요.
오, 괜찮습니다. 의외로. 자, 빨리 다시 가도록 하죠. 고!
어, 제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는데, 오, 아까 틀렸는데, 누가 봐도 요, 이렇게 되는데, 이제 안 틀렸어, 예!
만두. 혜진아, 만두 먹으러 갈까?
아니,
나 만두 싫어. 만두국 싫어.
하진아, 싫어, 싫어.
만두, 만든 다음에 초등학교 육개장 만두. 나갔어?
아니, 몰라. 거기 가고 아유 하고 나가고 만두집 생각해. 나올 만큼 크기의 만두집이면 얼마나 큰 거야.
나가는 거 있었어.
좀 찾았대.
야,
저 이 렉이 걸리는 대로 한번 이백 점 달성 콜? 되나요?
너무
이백 점 오, 와이파이 잘도 없어?
아까
네,
제발.
네. 아, 저도 끝없는 타, 잘 될 거고요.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점점 안녕 아니에요. 어! 사백십팔 점을 넘을
그래도 뭐 있다.
그런 자, 어쨌든 사백십팔 점은 꼭 넘어야 돼가지고 계속 계속 아주 빨리 하도록
뭔가?
자, 안녕하세요.
해요.
어제
얘는 된다.
오늘 쉬었다.
시작.
사백십팔 점 빨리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사백 점은 넘어봐야 돼요.
어. 계속 두 번 나오는 이렇게.
자, 여러분, 자, 이 탄에서 만나보도록 하시죠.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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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엄마.
저 새로운 애, 예전에도 막 아이폰 줬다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요.
왜?
알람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왜?
자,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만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아노 타일 일단 다시 한번 말해드린데요.
몰라. 그냥 뭔가 있나 보지.
자, 이 편에서 기대해주세요.
좋대 아이폰.
여러분들 모두 안녕!
쓰는 거야.
다시 사랑해, 사랑해주세요.
그러니까 그게 친구가 따르는 거야.
모두 모두 모두
어. 자, 여러분, 너무 어려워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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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